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는 이제 2차 투옥 중에 1차 투옥 중에 쓰여진 서신이죠. 옥중서신입니다. 옥중서신이지만 전도가 가능했고 만나게 된 인물은 오네시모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장로였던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골로새는 터키 땅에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에 갇혀 있습니다. 거리가 만만치 않은 거리입니다. 도대체 뭔 짓을 했길래 오네시모가 이쪽 터키 사람이 이탈리아 와서 갇혀 있냐라는 거죠. 더군다나 놀랍게도 바울과 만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빌레몬서를 읽다 보면 오네시모는 도망쳐 나온 죄수 같습니다. 그리고 도망쳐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빌레몬한테 많은 피해를 끼치고 온 사람 같습니다. 자, 빌레몬서 펴셨나요? 그가 <clears throat> 많은 빚을 졌는데 18절 보십시오. 1장 18절. 그가 오네시모가 만일 너에게 불의를 하였거나 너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오네시모의 자백을 받아낸 겁니다. 어쨌든 구원 받았으니까 회개를 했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왔는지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오네시모가 말한 이름 중에 빌레몬이 있었죠. 내가 그 사람 아는데 너 도대체 무슨 일 했냐? 제가 그분께 불의를 행했습니다. 제가 그분께 갚아야 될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그가 도둑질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튀었는데 어디까지 튀었냐? 로마로 튄 겁니다. 배 타고 왔겠죠. 예. 에베소에서 무역이 활발했던 지역이니까 에베소까지 와서 배 타고 골로새에서 에베소까지 와서 배 타고 로마까지 왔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잡혀서 지금 온 겁니다. 빌레몬한테 그는 어떠한 상황이었느냐? 11절 보십시오. 그가 전에는 너에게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무익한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해를 끼쳤던, 피해만 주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그가 이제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 회개를 합니다. 이제 그리고 오네시모가 로마의 감옥에서도 석방되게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바울은 고민하게 되죠. 하나는 이제 석방되어서 네가 앞으로 잘 살아라 하고도 할 수도 있고, 네가 주인에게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듭난 사람이라면 어떤 게 합당한 태도일까요?
하나님한테만 용서받으면 됩니까? 아니죠. 자기 주인에게 피해를 끼쳤던 그 사람한테도 가서 용서받아야죠. 오늘날 기독교가 약간 이상해진 것이 하나님께 용서받으면 사람한테는 괜찮다라고 하죠. 그것을 대표적으로 만들었던 영화가 밀양이라는 영화죠. 예, 그 전도연 씨가 송강호 씨한테 찾아가서 내가 당신 용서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어렵게 얘기를 하는데 그 송강호 씨가 뭐라고 얘기해요? 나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나 이미 용서받았는데 뭔 당신 용서합니까? 오열을 하죠. 누가 내가 용서 안 했는데 누가 당신을 용서하냐고. 이 기독교를 아주 그냥 비웃는 듯한 교리죠. 여러분, 신창원이 나올 때 그 성경책 들고 나온 거 보셨습니까? 네. 그가 얘기하는 거죠. 용서받았다고. 근데 문제는 빌레몬서를 모르는다라는 거죠. 용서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피해 끼친 사람 한 명 한 명한테 가서 사죄해야 됩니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복음이죠. 바울이 오네시모 구원받았다고 해서 앞으로 그러면 너 정직하게 살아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네시모를 그 먼 어디에서 어디로 다시 보내는 거예요? 로마에서 터키 땅으로 보내는 거예요. 가서 해결하고 와. 그래야 네가 자유로울 수 있어. 하나님한테만 용서받았다고 네가 네 주인한테 잘못한 거 없어지지 않아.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그 걸음이. 아, 가야 돼요? 가면요 죽을 수 있어요. 당시 죄수들은 그래요. 주인의 소유였기 때문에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도 가라고 하죠. 그리고 오네시모는 갑니다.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빌레몬한테. 자, 14절 한번 보십시오. 13절, 그를 내게 오네시모를 내 옆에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빌레몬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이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굳이 그 복잡 다다한 그거 안 거치고 할 수도 있겠다 하나 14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만 뭐가 없이는, 빌레몬 너의 승낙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해요. 이 문제를 풀어야 될 사람은 빌레몬 너다라는 거고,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를 풀어야만 이 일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부탁을 합니다. 16절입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다시 말하면 사랑받는 형제로 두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명령이에요. 부탁이에요.
명령이 부탁이에요. 부탁인데 명령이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아까 빚진 거 있으면 18절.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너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래요? 내 앞으로 계산하래요. 누가 갚아주겠다고요? 바울이 갚아주겠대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19절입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썼다. 내가 갚아주겠다. 근데 한 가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빌레몬이 내게 바울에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않을게. 오네시모가 갚아야 될 거 내가 갚아줄게. 근데 이 말까지는 안 하고 싶은데 네가 나한테 빚진 거 내가 말은 안 할게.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게? 빚 받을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요? <clears throat> 20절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해라. 네가 이거 해야 내가 기쁘다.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네가 이거 해야 내가 평안하다. 21절 나는 네가 빌레몬 네가 뭐 할 것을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그 다음에 더 심합니다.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안다. 이게 협박인지 명령인지 부탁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더 가관이에요. 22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뭐 해라? 숙소를 마련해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란다. 이건 뭐 하자는 얘기죠? 내가 가서 확인할 거다 라는 얘기예요. 이 정도로 말할 수 있는 사이가 있을까요? 제발 좀 잘 좀 봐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빌레몬이 이거 읽을 때 기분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예, 만약 형제 자매들 빌레몬이었다면 바울한테 이 편지를 받았어요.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무슨 말이 나올까요? 아니 이런 하면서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뭐라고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그냥 허허 참 이 양반이 진짜 하면서 그랬을 것 같아요. 이 편지를 누가 들고 가요? <laughs> 두기고 딸려보내요. 두기고가 이 편지 들고 가요. 그런데 누가 같이 가냐? 오네시모 따라가요. 오네시모 편지 읽을 내내 어땠을까요? 한번 일단 무릎 꿇고 앉았겠죠. 뭐 흔히 말하는 마당에 무릎 꿇고 앉아서 처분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그러는 가운데에서 오네시모는, 아니 빌레몬은 최종 어떤 결과를 내렸을까요? 바울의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자, 그 근거가 어디에 나오냐? 골로새 교회의 다음 장로가 오네시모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한 거예요? 빌레몬이 다 용서하고, 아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사기치고 도둑질 해가지고 나간 도둑놈이 갑자기 왔더니 사도 바울이 형제로 두래요. 종놈이 아니고. 우리 지금은 아직 이해가 안 가는데 조선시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그 상놈과 양반의 반상이 철저했던 그 시대에 갑자기 와가지고, 흔히 말하는 막 때려도 시원찮을 판에 형제 대접해주고 아무 거기에 대해서 청구도 못하고 이런 상황, 빌레몬은 이것을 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빌레몬이 그 정도를 할 수 있었길 믿었기에 바울은 이 편지를 쓴 거고요. 그 정도의 신뢰관계라는 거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용서뿐만 아니라 사랑까지도 보여줄 관계. 이게 빌레몬서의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서 그럼 빌레몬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참 우리에게 커다란 감동으로 다가오는 책입니다.